나경원 위원님 해당 발언에 대해 사과하실 의향 이 있으십니까? 네 발언게 드리겠습니다. 네 신상 발언을 그러면 3분 더 드리세요. 아 저는 사실 민주당의 추미애 위원장에 지금. 상임위 운영에 대해서 먼저 깊은 유감을 표시합니다. 간사 선임에 거는 국회법 50조에 따라서 교섭단체별로 간사를 둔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행 규정입니다. 위원장께서 당연히 상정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진선미 위원장이 예전에 한 말도 있습니다. 문정복 의원이 어, 교섭단체 우리 당이 추천한 간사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니까 거는 각 조섭단체별로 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간사가 중요하냐? 이 회의를 하려면 위원장은 간사와 협의해서 의사 일정을 정해야 됩니다. 회의 일시, 그리고 안건, 어, 협의해서 해야 됩니다. 이것이 또 국회법 49조입니다. 지금 사실 지난번 회의, 오늘 회의 다 국회법 위반의 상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 아닙니다. 소위원회의 위원을 선임하는 것은 상임위원장 마음대로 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국회의장이 의원들을 상임위에 배치할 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국회법 48조 1항에 따르면 교섭단체 요청에 의해서 상임위에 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회법 57조 8항은 소위원회는, 사, 소위원회에 있어서는 그, 국회에 48조를 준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소위원회 위원 배치도 위원장 마음대로 할수 있는 것이 아니라 교섭단체 요청 주진우 의원을 일소위 위원으로 배치해 달라는 것을 지켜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걸 멋대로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중에 이런 말 합니다. 나경원과 주진우가 무섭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또한 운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국회법 60조에 따르면 의원들은 의제에 관한 토론을 무제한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제한하는 것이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토론을 종결해야 되는 건데 지난번 국회 운영 어떻게 하셨습니까? 한 명씩 하는 신용만 하고서는 토론 종결하고 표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의 의회 운영을 공산당 공산당보다 더하다 조폭 회의 아니냐? 신세계, 영화 신세계의 골드문 이사회 아니냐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사실이 아닙니까? 신상 발언, 의사 진행 발언, 아예 틀어 막습니다 입틀막 법사입니다. 이거. 이거 시정해 주십시오. 지난번에 우리한테 신상 발언, 의사진행 발언 하나도 안 준다 그러더니 우리가 퇴장하고 나니까 모든 의원들한테 신상 발언, 의사진행 발언 해주고 그러니까 의원들 뭐 했습니까? 면책특권 뒤에 숨어서 내란 앞잡이랬느니 납발우라니 이런 허위 사실, 뭐 헌재에서 내란 행위를 인정했. 아니 내란 머리를 서 법원이 절차인 주의 지켜주시오. 0시오 19대, 2 2 1수소서해당습니다 네, 발언 정도 내주시기 바랍니다 왜요? 왜요? 왜요?

사과 사과를 하지 않으시니까 이런 불미스러운 사태가 일어난 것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신상 발언 기회를 드렸으나 회의 진행에 대한 본인의 주관적인 의견만 자꾸 말씀하시는데 들으세요. 위원장의 발언 도중에 끼어드시거나 하면은 제가 또 경고드리겠습니다. 위원장을 보좌하시는 분들은. 해당 위원들의 발언을 위원장이 허가하고 그 기회에 발언할 때 발언을 방해하거나 끼어드는 사태가 생기면 체크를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경고드립니다. 제가 2회 이상 위반을 하는 위원님들에 대해서는 의사진행 방해 책임을 물어서 퇴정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의 발언에 대해서 방해하지 말도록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자, 국회법 제49조에 위원장은 위원회를 대표하고 의사를 정리하며 질서를 유지하고 사문을 감독한다 라고 일하게에규정돼 있고 제2항 위원장은 위원회의 의사 일정과 계획 이시를 간사와 협의하여 정한다 라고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이 여기에 사보임 대시기 전에 귀당에서는 분명히 간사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사는 이 정기국회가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갑자기 그 무책임하게 귀당해서 운영을 한 것입니다. 예결위에 들락거리는 등 간사, 간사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정기국회의 일정이 정해졌으면 특정 당에 끌려다닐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법사위가. 더군다나 간사 선임은 어느 당이 일방 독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국회의 협의 정신을 존중해서 상호 간에 위원 가운데 호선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나경원 의원은 바로 피선 자격이 있는지조차 우리 위원님들이 묻고 계시는 거고요. 또 위원님들을 향해서. 초선에 대해서는 마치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부족한 것처럼 큰 소리 치면서 고성으로 초선 의원들을 겁박을하지 않았습니까? 자, 위원장의 발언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경원 의원은 우선 한번 이 자리에서 나 의원이 자리에 안 계셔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겠으나 속기록을 가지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의원님들 가운데 대표적으로 비교섭단체 소속의 박은정 의원께서는 국민의힘이 답하실 것은 내란을 밤에 왜 계엄해제하러 본회의장에 안 오셨는지, 그 후로도 윤석열 내란 수계에 대해서 탄핵에 왜 반대하셨는지, 그리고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관제 체포 영장 방해는 왜 하러 가셨는지 그리고 최근까지 윤석열 내란 수괴 접견을 하러 가서 뭐 하고 다니시는지 그리고 최근 보도에 의하면 추경호 전 원내 대표는 지난 3월 내란을 이미 인지했다는 보도도 있었는데 국민의힘은 그런 내란 세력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 답변해 주시라고 했습니다. 자 간사. 국회 국회 상임위원회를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교섭단체의 창구 역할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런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 바로 민주주의 민의의 전당인이 국회를 파탄 내려고 했던 국민의힘 소속의 간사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답변부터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사과하지 않으신다면 불미스러운 발언을 들으신 여야 해당 조선의원님들께서 손을 드시면 신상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아까 드렸습니다. 자여야조선아세요 자 저요, 저요, 저요. 가장 먼저 손대신 반만. 이성윤 의원님부터 신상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드가 <laughs> <목소리도> 백혈병 나보네. 계속 요이서선이지지아무모르다가안고안 했어요. 계속 뜯으시겠습니까? 제가... <laughs> 계속 뜯으시겠습니까? 아니, <laughs> <laughs>